그림같이 반지름이 3인 구에 원기둥이 내접하고 있고 이 원기둥의 부피가 최대일 때 높이의 값을 구해. 높이 h를 구한다. 아, 얘를 단면적으로 보는 거야. 정면에서 찍어서 본다는 얘기야. 원 안에 직사각형이 내접해 있는 거. 반지름이 3이니까 얘가 3이면 얘가 6이지. 근데 우리가 구해야 될 게 뭐니까 h잖아. H 얘를 구하는 거야. 뭐일 때? 부피가 최대. 그럼 여기가 어떻게 돼? 90도 피타고라스 정리해서 36 빼기 h제곱이고, 맞아요? 그러면 반지름 이거의 반이잖아. 밑면의 반지름. 여기 반, 요거 반. 2분의 루트 36 빼기 h제곱의 제곱 파이 곱하기 높이, 얘가 부피잖아. 그럼 이거 저것만 해줘. 4분의 1 밖으로 나가고 h 나가고 36 마이너스 h제곱의 파이니까 얘가 최대일 때잖아. 그럼 그래프 그림 끝났네. 랄라랄라 0, 6, 마이너스 6, 6일 때 루트 3 대 1, 6 곱하기 루트 3분의 2 루트 3이 정답이 되겠습니다.